나 잡은 거야, 만 거야?
잡았어.
근데 왜 서 있어, 얘?
그러게.
Big weapons, big impact.
뭐 얘 공이 돌아가.
Big weapons, big impact.
뭐야, 이거? 이거 왜 이래?
응?
이거 왜 이래?
Big weapons, big impact. Big weapons, big impact.
이거 왜 이래?
Big weapons, big impact.
이거 왜 이래?
Big weapons, big impact.
어, 이거 이거 뭔데?
Big weapons, big impact.
총 놔줘봐, 총 놔줘봐.
Big weapons, big impact.
뭔데?
Big weapons, big impact.
빨리 비켜봐, 비켜봐.
어?
Hasta la vista, baby.
뭐야? 아니 뭔데?
깡가루. 아니, 총이 악기씨였는데? 야, 이거 가져.
아, 얘 아까 발로 차던데?
너 아직도 서 있어, 이게?
응?
아직도 서 있어, 얘? 때려봐. 때려봐, 이거. 뭐냐, 이게?
아, 이거 차이던데 아까 보니까. 내가 차여볼까?
아니, 씨발, 어떻게 한 거지?
야, 내가 차여볼게.
죽은 게 아니야, 씨발.
악기 악기.
씨발, 악기씨였냐, 야? 이 소리 벌써부터 심상치 않지, 지금? 너도 혹시 얘 안 죽어 있니?
왜 서 있냐?
서 있냐, 이제.
내가, 내가 향기 없고.
쟤랑 비벼봐, 비벼봐.
<laughs>
이 새끼 왜 위치가 바뀌었어, 잠깐만.